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성령 충만 받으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가나안의 영성 속에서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쫓아내야 함에 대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을 이미 살펴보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무조건 쫓아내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십 절의 말씀을 보면은 번성하기를 먼저 원한다는 뜻을 우리는 이미 또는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성령을 더 계수로 충만히 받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관점 안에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었지요. 이에 오늘도 계속해서 더 성령 충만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 충만 받으라 라는 이런 말씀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한번 은혜를 나눠보기 원합니다. 자, 우리나라 말로는 충만이라고 해석이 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어를 보면 크게 세 가지의 단어가 있습니다. 플레레스라는 형용사로서 충만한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그리고 플레로라는 동사로서 충만하다라는 또한 뜻이 있고요. 플레도라고는 역시 동사를 통해서 충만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 헬라어 원어가 있습니다. 헬라어 원어는 각각 다르게 쓰였지만 공이 똑같은 의미를 갖는 충만의 의미가 가득 차다, 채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계속 성령 충만함의 모습으로 채워지는 은혜가 어떻게 임하는가에 대한 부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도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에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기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고 표현합니다. 그때 헬라어 원어를 통한 시제를 보면 임하시면이라는 원어는 과거형입니다. 그리고 권능을 받고라고 할 때 받다라고는 람바노는 미래형입니다. 이 말씀이 갖는 의미가 결국 무엇이냐? 어느 한 순간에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고 폭발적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과거로부터 계속 성령이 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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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했다가 결국 성령의 권능, 두나미스라는 권능이 나타날 때가 있다라는 그때까지 성령의 권능을 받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보며 우리가 한번 은혜를 나누었죠. 그 예를 우리는 예수님의 기름 부음의 단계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예수님이 처음부터 성령 충만한 상태가 아니었다는 거죠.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에 가장 처음에 어머니 마리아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그리고 성령의 능력이 덮음을 통해서 태어났기에 성령으로 잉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합니다. 그럼 그것으로 끝났는가? 아니었습니다. 실제적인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성령이 이미 충만했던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하늘이 활짝 열리면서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나타나며 강림하셨다라고 표현하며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 속에 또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적인 공생애 사역을 나아갈 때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 더 충격적인 얘기를 하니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바로 요단강에서 돌아오기 전에 이미 성령 충만하셨고, 아멘. 그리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셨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바로 세례를 받을 때 임하신 성령과 그리고 광야에 나기 직전에 성령 충만의 시간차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임재를 통해서 충만한 상태까지 나아갔고 결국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상태로까지 나아갔다는 것은 대단히 큰 충격을 주고 있다고는 사실이죠. 맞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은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에 성령의 권능으로 드디어 이를 행하셨다고 표현하며 두나미스의 권능의 역사가 나타났고 예수님의 실제적인 사역을 감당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맞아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권능을 받았다라고 하는 두나미스의 능력이 앞으로 미래 속에서 받을 것의 대부분을 주님이 예언하듯이 이제 우리도 성 예수님의 탄생과 같이 성령으로 잉태하셨고 성령이 임하셨고 성령이 충만하셨고 성령의 이끌을 받았고 성령의 권능으로 일을 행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단계를 통해서 성령의 임하심으로 성령의 능력을 행하기까지 계속 성령을 받아야 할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구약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잘 알려주었죠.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주님이 거룩한 예언을 할 때 환상 가운데 보여진 예언입니다. 어떤 예언이냐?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니 성전으로부터 물이 흘러서 모든 백성들에게 흘러 흘러 흘러갔다고 표현하며 일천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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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척까지 흐르는 거룩한 물의 흐름을 가르쳐줍니다.
그럼 성경에서 말씀하는 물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많은 해석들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주로 말씀이라는 해석과 성령이라는 해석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성령이라는 해석을 통해서 말씀을 풀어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의 말씀에 바로 생수의 강이 흐를진대 우리의 배에서 그 생수가 뭐냐? 성령이라고 성경이 밝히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맞아요. 바로 이 성령의 생수가 성전부터 흐르는데 일천척을 흘러갈 때 우리 보고 에스겔 보고 그 일천척을 걸어가라고 말합니다. 근데 일천척을 우리의 계산으로 따지면 약 오백이십 미터 정도가 되는 거리인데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데 에스겔 사십칠 장 삼 절의 말씀에 보면 그 일천척 오백이십 미터를 걸어갈 동안 발목밖에 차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얘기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걷지만 약 오백여 미터를 걸을 때 아무런 변화가 없으면 쉽게 우리는 짜증을 느낄 수 있고 금방 자포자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에스겔 선지자는 끝까지 함께했고 그 속에 드디어 발목이 적셔지는 은혜를 입었다고 그래요. 그럼 성령의 생수가 발목까지 적셔지는 은혜를 입었다는 것은 무엇을 뜻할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다라고는 아주 중요한 영적 스타트를 가르쳐주고 있죠. 그래서 성경이 말할 때 예레미야 삼십일 장 육 절의 말씀에 보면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며 너희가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우리의 발목을 적신다는 것은 머무르는 신앙은 늘 주께로 향하여 나아가는 신앙의 단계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비록 발목밖에 적시지 않았으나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시인하고 인정하는 신앙의 상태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성령님이 내게 임하심에 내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은혜가 있음을 얘기해 주고 있고요. 더 나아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성령이 내게 임하실 때 예수를 주라 시인한다라는 사건을 통해서 바로 우리 중요한 말씀에 로마서 십이 장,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이름을 부른 자가 구원을 얻는다고 표현하죠. 이 신앙의 단계는 물론 어린아이 신앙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 상반절의 말씀에 보면 어린 아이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아는 신앙이라고 말하며, 즉 성령이 우리의 발목을 적실 때 물론 부족함은 있지만 성령이 발목이라도 적셨기 때문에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어린아이 신앙의 단계에 들을 수 있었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시인하고 인정하는 신앙의 단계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 안에 있다는 사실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바로는 가장 첫 번째는 발목까지로 신앙이 적셔진 바 돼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구원받는 믿음의 주인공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는 두 번째로 발목의 신앙으로 머무르지 아니하고 에스겔서 사십칠 장 사 절의 말씀에 또 일천척을 더 깊이 들어갑니다. 이제는 어디까지냐? 무릎까지 적셨다라고 표현하며 우리가 무릎의 신앙이 이리까지도 깊이 들어가야 돼요. 약 일 킬로미터를 넘게 들어간 거죠. 그렇죠? 일천척이 오백이십 미터니 오백이십 미터가 두 번이 됐을 때 일 킬로미터를 넘게 깊이 들어갈 때 발목만 적시던 신앙에서 이제 무릎까지 성령의 생수가 적셔지는 그런 신앙의 단계까지 자랐다는 겁니다. 이렇게 무릎까지 자랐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이 기도하는 영성임을 가르쳐줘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예수님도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예수님도 무릎을 꿇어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고 말하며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무릎을 꿇어 기도했다는 영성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대표적으로 구약 성경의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다니엘은 뻔히 죽을 줄 알고도 하루에 세 번씩 습관을 따라, 놀라운 일입니다, 무릎을 꿇어 하나님께 기도했고 감사했다고 고백하는 순간 그는 죽음에서 건짐받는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이 된 것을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말하며 기도로만이 우리가 끝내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잘 가르쳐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무릎의 신앙은 바로 기도하는 신앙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성령의 생수가 내 발목을 적시고 무릎까지 적셔서 나름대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바로 기도로 승리하는 모습으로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만 성령의 완벽한 통치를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한쪽에는 하나님께 은혜의 발걸음을 두었지만 또 한쪽에는 세상의 발걸음을 두기도 쉬운 자리가 무릎까지 채워진 영성이라는 아쉬움을 가져요.
그래서 주님 말씀할 때 바로 우리에게 말할 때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할 때 엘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과 바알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리냐 말하며 주님을 책망하는 말씀을 봐요. 분명히 기도하지만 아직도 한쪽 발은 하나님께, 아직도 한쪽 발은 세상에 둘 수 있는 머뭇머뭇거리는 사이가 되고 있다는 것은 대단히 안타까운 부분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으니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하며 오직 예수님만은 섬기는 참 신앙의 도를 가져갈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무릎까지 적셔진 신앙은 분명히 기도하지만 대단히 안타깝게 사사기 십칠 장 육 절의 말씀에 보면 까딱 잘못하면 자기 소견에 옳은 신앙을 갖는 실수를 범하기 쉽습니다. 이 말씀을 또 다른 각도로 살펴보니 사도 바울은 말할 때 누구보다 하나님께 열심이었지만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열심이 아니라 자기 의를 이루는 열심이었다고 고백하며 로마서 십 장 이 절과 삼 절을 통해서 우리를 책망하고 있는 거룩한 책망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맞아요. 기도한다는 영성이 혹시 교만해서 내 의를 드러내는 기도하는 자는 아닌지요. 맞습니다. 우리의 물이, 성령의 생수가 무릎과 적시는 거 축복해요. 그러나 혹시라도 기도하는 시간을 놓쳐버리면 우리는 결국 사단에게 시험거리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의 말씀에 사탄에게 시험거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 않기 위해서, 즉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늘 깨어 기도하라고는 아주 신신당부의 말씀을 통해서 늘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발목을 적시고 무릎까지 적셔서 기도로 완벽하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런 영적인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지기를 역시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 세 번째의 모습으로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 에스겔 사십칠 장 우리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니 드디어 물이 허리에 찼다라고 표현해요. 이제는 발목을 적시고 무릎을 적시고 허리까지 차오릅니다. 맞습니다. 여기까지 차오르는, 허리까지 차오르는 영성은 결국 뭐냐, 우리의 겸손의 영성을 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 오 장 오 절의 말씀에 젊은 자들아 겸손히 허리를 동이게 하라 그랬어요.
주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하며 성령의 통치를 받아서 성령의 흐름을 따라 성령의 생수가 허리까지 적실 때 더 겸손해지고 더 낮아진다는 걸 말합니다. 이 겸손은 예수님의 거룩한 속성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로 와서 배우라 그래요. 발목을 적신 신앙 주께로 향하고 무릎을 적시는 신앙 기도합니다. 그러나 정말 허리까지 적시면 절대 교만하지 않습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면 더 겸손해지고 더 낮아지는 신앙이 되니 성령의 흐름을 따라 성령의 통치를 받기 때문에 바로 이와 같이 바로 우리는 겸손해진다는 걸 말해. 이게 바로 주님의 이끌림을 받는 신앙입니다. 성령의 흐름을 따라가는 신앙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남들이 가지 않는 광야로 나아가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고 표현해요. 그리고 더 다른 대로 빌립 집사님이 계시죠. 빌립 집사님 역시 사도행전 팔 장 삼십구 절의 말씀에 주의 영의 이끌림을 받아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다는 사실은 아주 중요하죠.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게 하시는 길을 가면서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멋진 영광을 돌려드리는 생명의 주인공이 되었다는 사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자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 말씀에 혼인잔치 비유를 주님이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 전능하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라고 표현하면서 주님의 거룩한 통치를 받는 영성이 바로 허리까지 채워진 영성으로서 겸손한 가운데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이끌림을 받는 그런 복, 복 있는 자죠. 그래서 혼인잔치를 벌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천년 왕국에 들어가서 왕 노릇하는 축복을 얻을 수 있음을 가르쳐주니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를 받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졌다는 것은 결국 무엇이냐? 이건 바로 영적 싸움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기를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느니라 그럽니다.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통치를 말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했느냐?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낼 때입니다. 즉 성령이 우리 허리까지 가득 차인 가운데 겸손한 영성을 갖고 영적 싸움을 싸워서 사탄의 존재를 물리치고 싸워 이기는 신앙, 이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서 주님의 통치를 받는다고 축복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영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 역시 얘기하기를 이 신앙은 이제 청년의 신앙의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 하반절의 말씀에 청년들아 라고 그를 축복하면서 그들이 강하고 담대한 하나님의 일꾼을 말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룩한 영적 무기를 가지고 흉악한 자와 싸워 이겼다라고 표현함을 통해서 바로 허리까지 바로 성령이 충만한 상태에 임할 때 겸손하며 끝까지 영적 싸움을 싸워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성령의 통치를 받아 하나님이 이끄시는 흐름 속에서 승리하여 살아가는 주인공이 됨을 우리 또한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죠. 그리고 한 단계 주님은 더 나갑니다. 그냥 허리까지 차진 상태로 끝나길 원하지 않아요. 한 단계 더 나아가 에스겔서 사십칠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니 창일하게 적셨다 그래요. 다시 말해서 이제는 우리가 걸어서 건너갈 수 없는 깊이 있는 신앙, 헤엄할 정도로 창일하게 적시는 신앙, 사람의 몸으로는 건너갈 수 없어서 헤엄을 쳐야 할 정도로까지 아주 깊이 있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간 축복의 영성을 말합니다. 즉 성령님이 발목을 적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요, 무릎까지 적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요, 허리까지 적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창일하게 적셔서 완전히 충만하게 성령이 적셔졌을 때 그 적셔지는 바로 창일한 영성이 나도 살고 많은 사람을 살려낸다고 성경 기록합니다. 영적 싸움을 싸우지만 나를 더 살리고 다른 사람까지 살리려면 충만한 상태를 뛰어넘어 완전히 적셔져서 흘러 넘칠 정도로까지 권능으로 나타나는 영적인 상태를 말한다는 거죠. 그래서 에스겔서 사십칠 장 구 절의 말씀에 보니 그 물이 흐르는 곳에, 창일하게 흐르는 곳에 모든 것들을 살린다고 표현하면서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았다고 말합니다. 그 물이 흘러 들어가며 바닷물이 살아났다고 말합니다. 각처의 모든 것들이 살아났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완전히 성령의 충만한 상태를 뛰어넘어 이끌림 받고 권능까지 나타날 수 있을 때 나도 살고 상대방도 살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겔 사십삼 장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바로 강 좌우가에 각종 먹을 실과나무가 날마다 날마다 자라서 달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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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실과를 맺힌다고 그래요. 각 달마다. 그리고 각 달마다 실과를 맺혀지는 그 실과가 많은 사람에게 좋은 먹이가 되어지고 그 잎사귀가 많은 사람을 치유하는 놀라운 약 재료가 되고 축복해요. 맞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성권용 목사가 성령께서 발목까지, 성령께서 무릎까지 내서 기도하는 영성, 성령께서 허리까지 적셔 주님 앞에 겸손함과 영적 삶을 영성까지 채워줄 뿐만 아니라 더 창렬하게 적셔서 이제는 나를 살리는 겁니다. 왜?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 성권용 목사를 통해서 사랑의 성도를 살리듯이 이 시간 방송을 통해 여러분도 살릴 수 있을 만큼 성령의 강력한 통치를 받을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아비의 신앙입니다. 우리가 사는 자녀들이 있을 때 아비가 책임지고 자녀를 살리듯이 이제 영적인 아비의 신앙을 가진 자가 바로 많은 하나님의 사람을 살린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에 아비들아 라고 말하면 아비는 하나님을 누구라냐? 태초부터 계시니, 즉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신앙이라는 거예요. 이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신앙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을 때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고 말하며 축복하고 칭찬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자라야 돼요. 이게 나도 살고 상대방을 살리는 아비가 되는 겁니다. 특별히 아비가 되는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가 무엇이냐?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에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옛사람을 버리는 것은 아까 청년의 신앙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기 삼아 흉악한 자를 싸워 이기는 영성이죠. 근데 아비의 영성은 옛사람의 흔적을 쫓아내면 끝나면 아니라 이제는 그 비어진 자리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새 사람을 채워야 한다는 겁니다. 그 새 사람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원초적 본질의 회복이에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 마음이 회복돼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돼야 돼요. 악한 영을 쫓아냈다가 아니라 주님을 닮아가는 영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바울이 고백하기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 같이 너는 나를 본받으라고 당당하게 말한 같이 우리의 영성도 역시 예수님을 닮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라 말미암아 누군가에 유익을 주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아비입니다. 목회자는 성도를 살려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목회자는 마지막까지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의 말씀에 말씀대로 거룩한 영성을 늘 유지해서 나도 살고 다른 사람까지 살릴 수 있을 만큼 발목에서 무릎으로, 무릎에서 허리로, 허리에서 창일하게 적셔 모든 사람을 살려나가는 성령 충만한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